네, 자, 이제 구 절까지 우리 앞 파일에서 공부를 했고 이제 십 절로 들어갈 차례죠. 십 절. 지금까지 했던 내용은 뭐예요? 어, 저, 어, 아무튼 상황이 이 지혜로운 어떤 교정, 가르침, 지혜의 말씀이 누구에게 가느냐에 따라서 반응이 달라진다. 그죠? 어, 그죠? 지혜로운 사람은 오히려 그 지혜를 더 어, 사랑하고 더 좋아한다. 그러나 이 순 뻥쟁이에다가 거만한 사람, bragger는 어떻게 해요? 욕하고, 어? 미워하고, 그죠? 그 다음에 때리기까지 하려고 한다. 이런 내용으로 지금 정리해 보시면 되겠고, 십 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espect and obey the Lord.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네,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세 문장이나, 어, 아마 세 문장 정도 좀 길죠, 그죠? 어, 각각 떼놓고 보면 별거 아닌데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Respect and obey the Lord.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네, 앞에서부터 한번 볼까요? 뭐가 어쨌다고? 요거는 아니고요. 어, 명령문이에요.
Respect and obey the Lord. Respect and obey the Lord.
자, 됐죠? Respect and obey the Lord. 그죠? 존중하고 그리고 순종해라. 누굴? 주인을. 이때 주인은 굳이 하나님이라고 보실 필요도 없어요. 우리의 어떤 삶의 근원이 되는 주인 아니에요. 주인이라는 게 아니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어, 주인이 어디 있고 노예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관계가 아니라 내가 어디서 나왔는지, 그죠? 그 뿌리, 그죠? 그걸 보셔야지, 그죠? 내가 아무리 잘나고 해봐도 온 우주의 일원일 뿐이에요. 그죠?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훌륭해도요, 중력을 무시할 수는 없어. 시간을 거스를 수도 없고, 그죠? 어차피 우리는 죽어요. 언젠가는. 내가 아무리 안 죽으려고 발버둥 쳐도 정해져 있어요. 죽, 죽는다고. 다시 dust to dust, 그죠? 어, 먼지로 돌아가게 돼 있다고. 그러니 어떻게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하겠어요? 나는 대자연의 섭리 가운데 일부분일 뿐이지. 그런 제가 어떻게 우주 만물을 부정하고 어떻게 왜 도대체 햇볕은 저렇게 뜨거운 거야? 이렇게, 그죠? <laughs> 자연현상에 대해서 어? 터무니없죠. 그것처럼 아, 왜 우리 엄마는 왜 저래? 왜 우리 아빠는 왜 저래? 이렇게 불평불만하고 욕하는 것이 내 주인을 부정하는 것이다. 그죠? 나의 주님을 부정하는 것. 따라서 나의 근원, 이 바로 주님이 바로 나의 지혜이기도 하고, 왜? 지혜는 태초부터 Lord와 함께 계셨다 그랬잖아. 같은 거예요. 그죠? 교회를 열심히 다니신다는 분이 이런 지혜를 사랑하지 않고 또 이런 자연의 섭리를 무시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죠? 예.
그거는 어, 뭔가 잘못되어 있는 거다 말이에요. 그죠? 네, 그렇게 돼 있어요. Respect and obey the Lord.
Respect and obey the Lord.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하는지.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요거는 뭐 여러 한 번에 들으셨을 것 같아요. 앞에서 여러 번 나왔으니까요. 그죠? This is the beginning. 이것이 바로 시작이다. 그죠? 뭐의 시작이에요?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그죠? 지혜의 시작이다. 그죠? 앞에서 여러 번 나왔던 문장이에요. 그죠? 넘어갑시다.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좀 긴 거 나오는데요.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자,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자,
To have understanding,
요게 주어였어요. To have understanding.
to have understanding,
아, 주어가 아니죠. 주어가 아니라 이거는 to have your, to have understanding, 그죠? 뭔가 이 지혜를, 그죠? 분별력을, 이해력을 가지려면, 그죠? 그러려면, 그래서 in order to, 그죠? 뭐뭐 하려면이죠. 주어로 오해될 수도 있긴 한데요. 뒤에 나온 내용 때문에 주어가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청취에서는 이 컴마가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말을 사실 들어봐야 돼요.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그죠? You must know. 넌 알아야만 해. 넌 알아야만 해. 뭐를요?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그죠? 어, 성스러운 하나님, 그죠? 그래서 어, 하나님을 알아야만 해. 너는 지혜를 가지려면. 이게 이제 정확하게 이제 아마 여러분이 좀 그림이 그려지실 거예요. 그죠? 이 하나님은 온 우주의 근원이 되시고, 그죠? 그분의 어떠한 뜻, 그분의 어떤 섭리, 그분의 어떤 의지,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게 지혜죠. 그 지혜로부터 온 세상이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같이 돌아가는 거거든. 따라서 그 섭리 가운데서 우리가 understanding을 갖고 분별력을 갖고 하려면 당연히 지혜를 존중해야 되고, 지혜의 말씀이 귀에 어, 지겹고 따갑더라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고, 겸손할 수 있어야 되고, 따라서 그 위에 계신 어, 하나님을 또 우리가 알아야만 한다. 이건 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자, 십 절 이렇게 됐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Respect and obey the Lord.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To have understanding 하려면 you must know the holy God. 되셨죠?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네, 여기까지 됐고요. 이제 얼른 십일 절로 넘어가 볼게요. 십일 절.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you will live a long time.
Good sense is good for you.
아, 여기까지인가요? 어, 십일 절은 좀 짧은가요? 네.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you will live a long time.
네, 이건 뭐 어렵지 않죠, 그죠?
I am wisdom.
나는 지혜다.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나는 지혜다. 그죠? I am wisdom. 그리고 그 다음 연결돼서요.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그죠? 뭐 하면 if you follow me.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네가 나를 따라온다면, 네가 나를 따른다면, 그죠? 난 지혜고 네가 나를 따른다면 어떻게 될까? 좋은 일이 일어나겠죠.
you will live a long time. You will live a long time.
아마도 옛날 사람들은 오래 사는 거, 그죠? 워낙 또 병도 많고 빨리 죽고 그러니까 아마 이 오래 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 로망이 있었겠죠. 그죠? 그래서 어, 옛날 사람들한테 가장 소중한 게 뭐냐? 오래 사는 거, 장수의 장수. 그죠? 지금이야 뭐 다들 장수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음, 아마도 오래 사는 거죠. You live for a long time 하는 내용으로 좋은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죠?
You will live a long time.
You will live a long time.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you will live for a long time. 되시죠? 어, 어려운 문장 아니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if가 이제 들어가 가지고 그 저 if절 저 가정법에 대해서 조금 해봤는데요. 예문 잠깐 보고 넘어가실까요? If you come early, 네가 좀 일찍 오면 you can join us. 너는 우리랑 같이 할 수 있어. 그죠? 어, 이런 뭐 아주 흔한 거죠. 그 다음에 if you help me, 네가 날 도와주면 I would appreciate. 나 고마워할게. 자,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if you do it, 네가 그걸 하면 I will kill you. 내가 널 죽여버리겠어. <laughs> 하면 죽어. 이런 내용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 회화에 어떻게 보면 저 어, 세트예요, 세트. If you do it, 너 그거 하면 I will hate you. 난 널 싫어할 거야. If you do it again, 너 그거 다시 하면 I will beat you. 내가 널 때리겠어. 너 혼난다. 그죠? 예, 엄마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if절, 그 다음에 뭐 뒤에 나오는 거 아주 흔한 형태의 가정법이니까요. 이런 것들은 아주 잘 알아두세요. 너가 그거 사면 if you buy it, I will kill you. 나 죽여버리겠어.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이억짜리 스포츠카를 그냥 사겠다고. 그죠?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죠. 그죠? <laughs> 아니, 돈이 있으면야 사지. 그죠? 어, 와이프 되시는 분들은 if you buy it, I will kill you. 음, 하셔야죠. 그죠? 자, 십일 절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You will live a
네, 십이 절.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Stupidity is reckless, senseless, and foolish. She sits in front of her house and on the highest hills in the town.
죄송합니다. 어디서 끝나는지 제가 모르겠네요. 십이 절 여기서 끝나는 것 같은데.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네, 일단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네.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네, 요건데요. 어, 앞에 뭐가 어쨌던 얘기예요?
Good sense is good for you. Good sense is good for you.
Good sense is good for you. 그죠? 좋은 거는 좋은 거지 뭐.
Good sense is good for you.
네, good sense. 그죠? 이 분별력. 좋은 센스는 good. 좋다 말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For you. 너를 위해서 좋은 거야. Good sense 너한테 꼭 필요한 거다. 그죠? 무시하지 마라. 그거 꼭 필요한 거다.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그러나 만일 어떻게 한다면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But if you brag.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Brag은 뭐라 그랬죠? Bragger. 아까 했었죠? Brag 동사. 너가 자꾸 잘난 척하고 그러면 but if you brag 자꾸 깝치면, 그죠? 깝친다는 말이 딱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자꾸 깝치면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you hurt yourself. 너 자신을 다치게 하는 거야. You hurt yourself. 그죠? 깝치면 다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죠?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되셨죠? 한 번 더 연결해서 들어볼까요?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자, 거기까지 해봤고요. 아, 여기까지 끝나는 거였네요. 아이고, 어, 그렇구나. 자, 십이 절까지 우리 한번 저 읽어봤는데요. 어, 십일 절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에, 우리 지난 강의랑 더불어서 그렇게 뭐 길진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십이 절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Reading practice에서 복습하시면서 또 어, 연습해 봅시다. 자, 칠 절부터 어, 우리 저 독해하시면서 따라오시는 거예요. 그죠? 어, 독해하시면서 시작. Correct a worthless bragger, and all you will get are insults and injuries. 팔 절. Any bragger you correct will only hate you. But if you correct someone who has common sense, you will be loved. If you have good sense, instruction will help you to have even better sense. And if you live right, education will help you to know even more. Respect and obey the Lord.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you will live a long life, long time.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되셨죠? 자, 이번에 조금 빨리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Correct a worthless bragger, and all you will get are insults and injuries. Any bragger you correct will only hate you. But if you correct someone who has common sense, you will be loved. If you have good sense, instruction will help you to have even better sense. And if you live right, education will help you to know even more. Respect and obey the Lord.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you will live a long time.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되셨죠? 자, 그렇게 됐고요. 아, 우리 저 마치면서 어, 내용 두 번 또 들어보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orrect a worthless bragger, and all you get are insults and injuries. Any bragger you correct will only hate you. But if you correct someone who has common sense, you will be loved. If you have good sense, instruction will help you to have even better sense. And if you live right, education will help you to know even more. Respect and obey the Lord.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you will live a long time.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네, 여기까지였고요. 어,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Correct a worthless bragger, and all you get are insults and injuries. Any bragger you correct will only hate you. But if you correct someone who has common sense, you will be loved. If you have good sense, instruction will help you to have even better sense. And if you live right, education will help you to know even more. Respect and obey the Lord. This is the beginning of wisdom. To have understanding, you must know the Holy God. I am wisdom. If you follow me, you will live a long time.
Good sense is good for you, but if you brag, you hurt yourself.
네, 여기까지 해서요. 이제 유닛 이까지 우리 잠언 구 장의 유닛 이까지 마쳤고요. 어, 어찌됐든 결론은 어, 지혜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좀 아프고 자존심 상하고 좀 속이 상하더라도 우리 주인이 되는 분의 에, correct, 그죠? 교정, correction, 뭔가 어떤 조언, advice 이런 것들을 내 걸로 잘 에, 삼아서 그 길에서 빨리 벗어나서 나의 가장 약한 점, 나의 나쁜 점, 어, 나의 그죠? 부족한 점을 빨리 메워서 없애는 작업으로 어, 빨리 이 전이해야 되겠다 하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참 어렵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어, 깊이 있게 설명을 좀 드린 것 같아요. 저도 항상 그때 고민해요. 아, 나 스스로를 바꾸는 게 이렇게 힘드는구나. 그죠? 그리고 누군가가 그걸 지적을 했을 때 저도 버럭 화를 낼 때도 있고 막, 그죠? 어, 그럴 때가 많은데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물론 저보다 훨씬 잘 하시겠지만 어, 음, 이런 음, 내용이 성경에 있구나 하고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강의에서는요, 유닛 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